Fx를 적어볼게요. Fx가 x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그리고 gx가 1차식이라고 했으니까요. 1차식의 일반적인 모양 px 플러스 q 이렇게 적어볼게요. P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hx가 2차식이라고 했으니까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적을게요. A는 0이 아니면 되겠다. 그죠? 자, 이때요. Fx제곱과 gx제곱을 더했더니 hx제곱이 된다고 했으니까 각각의 제곱을 구해볼게요. Fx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요. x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이고 gx의 제곱. 자, 이건 px 플러스 q 전체의 제곱인데요. 이거 제곱해보면 p제곱 x제곱 그리고 2pqx 그리고 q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hx의 제곱을 써보면요. Hx의 제곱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걸 제곱하는 거예요. 자, 이걸 제곱해보면 각각을 먼저 제곱하고 a제곱 x 4제곱, 그 다음 b제곱 x제곱, 그 다음 c제곱 한 다음에 2ab, 2bc, 2ca 해야 되잖아요. 2ab x 세제곱, 그 다음 2bc x, 그리고 2ca x 제곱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데요. 이거 두 개를 더했더니 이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제 비교해 봅시다. 더하면 여기 x 4제곱밖에 없죠? x 4제곱 플러스 2차 항이 이 두 개니까 더해보면 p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여기 1차 항 2pqx 플러스 1 플러스 q제곱은 여기 있는 거 이거 적으면 되죠? a제곱 x 4제곱, 그 다음 3차, 여기 3차가 있죠? 여기 지금 이거 적었어요. 3차 2ab x 세제곱, 그 다음 2차요. 여기 2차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걸 적으면 b제곱 플러스 2cax 제곱, 그 다음 1차, 여기 1차가 있죠? 2bcx 플러스 상수항 c제곱, c제곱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항등식이니까 좌변 우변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다. 그죠? A제곱이 1이죠. 여기. 그 다음 3차항 계수는요. 여기는 2ab인데 여기는 없죠. 0 이렇게 될 거고, 2차항 계수 b제곱 플러스 2ca는 2차항이 여기 있죠. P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1차항 2bc는 여기 2pq 이렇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c제곱은 1 플러스 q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각각을 구해봅시다. 여기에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오죠. A는 0이 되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0이 되려면 B가 0이 되어야 됩니다. B는 0. B는 0이에요. B는 0이니까 여기 일단 2CA는 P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써놓을게요.